아직 이더리움 시장에서는 매도세가 매수세보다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다. 2일 유투데이는 글래스노드 데이터를 인용해 전날 약 8억 2200만 달러 상당의 이더리움이 중앙화 거래소로 유입됐으며 약 1억 2,500만 달러 규모의 ETH가 거래소로 순유입된 것으로 나타났다면서 이같이 분석했다. 중앙화 거래소 유입량으로 볼 때 아직 이더리움 시장에서는 매도세가 매수세보다 우위를 점하고 있으며 여전한 하방 압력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설명이다. 미디어는 기술적 관점에서 ETH는 descending triangle 패턴의 상단 저항 돌파에 실패했다. 향후 며칠 또는 몇 주 안에 추가 하락이 발생할 수 있으며 앞선 하락에서 이더리움은 1700달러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했다고 부연했다. 반면 중국계 대형 마이닝풀 BTC 톱 창업자 장조알은 트위터를 통해 이더리움 통합은 올해 10월에서 12월 사이에 이루어질 것이라며 이번 약세장은 ETH PoS 전환과 함께 2022년 말 종료될 예정이라 내다봤다. 그는 비트코인 반감기에 의해서 3배 수준에 해당하는 발행량 감소의 효과가 있을 것이며 무한 토큰 소각과 PoS, 대규모 DeFi TVL은 이더리움 시가총액을 크게 증가시킬 것이라 설명했다. 헤지펀드의 대부 조지 소로스가 이끄는 소로스 펀드 매니지먼트의 CEO 던 피츠패트릭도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 암호화폐는 계속 존재할 것이라며 이더리움이 비트코인보다 더 큰 견인력을 얻을 수 있다고 말했다. 한편 블룸버그에 따르면 호주 자산운용사 코스모스 에셋 매니지먼트의 코스모스 크펫가 호주 상장 첫날 단 2073주만 거래됐다고 전했다. 이에 대해 블룸버그는 앞서 지난 5월 12일 출시된 비트코인 현물 ETF 2개와 이더리움 ETF도 거래량이 크게 감소했다고 전했다.